자, 이해를 돕기 위한 또 설명을 하기 위해서 또 영상을 찍어요. 요놈은 매립형 300A고요. 매립형. 매립이라는 게 뭐냐? 캠핑카 같이 침상이나 이런 데 넣는 게 매립이에요. 그러려면은 결론은 뭐 침상이 있거나 아니면 뭐 아무튼 주행충전기를 달거나 해야겠죠. 그죠? 캠핑카니까 주행충전을 한 가정하에 그게 이제 매립형이라는 건 매립이라는 자체가 요런 거 아무것도 없는 이 멍텅구리. 그죠? 얘는 왜 있냐면 다른 전기를 쓰게 하기 위해서 이제 12V 이런 파워탭을 연결하는 거예요. 그 얘는 DC하고 AC가 같이 되는 파워탭이라 지금 보시면 단자가 여기가 연결돼 있죠. 이렇게. 예, 파워탭을 연결해 놓은 거고, 또 주행 충전기나 뭐 그런 것도 다 여기다 단자를 만들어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얘는 캠핑카에만 필요하다. 손재주 있는 분들 자기가 장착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지금 연결된 상태에서 이 적산계는 벽에 박겠죠. 어딘가에다. 잔량을 봐야 되니까 그런 거고, 이제 220V 여기 쓰겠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마무리를 안 줘놨는데 이게 영상용이라 요거를 인버터에 연결하는 거예요. 요거를 연결하고 인버터에 전원을 켜시고 얘를 키면은 파워탭을, 그러면 그 220V 사용되시는 거고 DC도 같이 사용되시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는 게 매립형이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차박에 쓰는 거는 이렇게 포터블 형식 들고 다니는 이 가방으로 돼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포터블형으로 그거예요. 파워뱅크. 영상 찍는 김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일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어떤 분이 얼마 전에 그 저한테 상담받으러 오셨다가 뭐 올인원인지 뭔지를 170A짜리를 할인 받아서 뭐 인버터도 몇 짜리인지도 몰라. 좋은 것 같진 않아요. 할인 받아서 뭐 한 500와트 600와트짜리인지 모르겠어요. 인버터는. 그거를 170만원에 샀대요. 근데 저는 그냥 바보라고 대놓고 면전에다 하려다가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인산철 300짜리도 막 150도 안 하는데 인버터 1000와트 연결해봐야 그럼 170만원 용량을 거의 두 배를 가까이 쓰잖아요. 참 바보 같은 질문들을 하고 얘기하는 분들이 참 많아. 면전에 대놓고 얘기 안 했어요. 그냥 그러든지 말든지 좀 관계가 없는 일이니까. 이 영상에 지금 영상 이거 설명드리면서 찍는 김에 지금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거니까, 인버터가 올인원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고 또 용량이 다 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인들 잘 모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그냥 올인원이다 그러면 아 170이다, 아 용량 열나게 큰가 보다 그러고 하시는 분들 계셔. 그런 거는 얘 반도 안 되는, 아까 170A 하면 얘 3분의 2도 안, 용량도 안 되는 거예요. 반에서 조금 넘는 용량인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럼 얘에다가 인버터 연결해봐야 뭐 가격이 비슷하거나 좀 더 싸거나 할 거야. 차라리 이 매립형으로 하건 뭐 포터블을 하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저희 아까 220V 제일 연결을 해서 인버터 전원 켜주고 이제 뭐 220V 뭐 인덕션이 됐든 뭐 전자레인지가 됐든 쓰겠죠. 예, 오늘 배터리 입고 한 김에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니까, 내용의 포인트는 매립형은 이런 거고 멍텅구리 같이 생긴 거, 포터블은 이런 겁니다. 저희는 올인원 파워뱅크가 아니에요. 쉽게 얘기하면 올인원이라는 거는 인버터가 같이 내장되어 있는 건데 더럽게 무겁다. 예, 더럽게 무겁기 때문에 300A 이상 추천을 안 한다. 200도 좀 추천을 할까 말까 그래요. 저는 제 스타일은 그래요. 제 스타일은. 아무튼 인버터는 따로 쓰는 게 훨씬 이익이다. 예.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그냥 케이스 하나 더 얹어가지고 같이 조립했다는 이유로 더 비싼 것 뿐이니까 알고 계시고 현명한 소비들 하시라고 영상 남겨드리는 거예요.